오늘은 창세기 50장 같이 읽으셨고, 창세기 50장 맨 앞에는 야곱 죽은 이야기 나오잖아요. 야곱 죽어서 요셉이와 야곱 죽은 다음에 이제 아버지의 장례식을 하는데, 우리가 지금 많이 볼 수 있는 것 중에 그 이집트에는 피라미드라는 게 있잖아요. 큰 피라미드. 그게 이제 묘지 무덤인데, 그런 피라미드나 그 피라미드 말고도 이집트에는 그 왕들의 무덤이 많이 발굴이 되는데, 피라미드는 일부고 피라미드 같이 생기지 않은 뭐 다른 방법의 무덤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무덤을 이렇게 발굴하면 항상 뭐가 나오냐면 미라가 나와요. 머미라고 하죠. 미라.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말라가지고 시신이 그대로 말라가지고 보존이 잘 돼서 4000년, 5000년 전에 그 왕이건 평민이건 시신이 그대로 이렇게 미라로 나오는데, 이집트는 그 미라를 만드는 기술이 아주 탁월했던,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그 제일 먼저 코에다가 뭐 이렇게 관 같은 걸 이렇게 쑥 쑤셔 넣어가지고, 글쎄 현대의학으로도 그게 설명이 안 된다고 하는데, 어쨌든 사람 몸에 있는 내장에 있는 내장 장기들을 싹 뽑아내고, 어떤 방법으로 했는지 하여튼 그 시절 사람들 의학 기술이 지금처럼 뭐 이렇게 엑스레이니 무슨 그런 것도 없던 시절인데, 어쨌든 사람 몸의 장에 뭐 이렇게 내장에 있는 장기들을 싹 드러내고, 그 다음에 피나 뭐 물이나 그것도 싹 뽑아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오잖아요. 네. 의원들이 향으로 처리해서 약품 처리했다는 거죠. 처리를 해서 그렇게 해서 야곱의 시신도 우리가 지금 보는 그런 미라처럼 이렇게 작업을 해서 그 시신을 가지고 이제 70일 동안 애곡해서 장례식을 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야곱이 죽고 나서 그 아들들이, 특별히 아들이 국무총리니까 잘 미라를 만들어서 그걸 딱 관에 넣고, 그걸 이제 야곱이가 원했던 대로 막벨라굴이라고 아브라함과 사라와 이삭과 리브가와 또 야곱의 아내가 먼저 죽었잖아요. 그래서 라헬은 베들레헴 근처에 묻었지만 큰 부인이죠. 레아, 첫 부인 레아에게는 막벨라굴을 이렇게 허락해서 거기에 넣어주고, 그래서 자기도 그 막벨라굴에 나중에 데려가라 했던 그 유언처럼 이제 쭉 올라가서 거기에 이렇게 딱 안치했다고 그렇게 말을 하죠. 13절 한번 보시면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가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이렇게 해서 다 모았다. 그런데 야곱이 죽은 다음에도 그렇고 보면 그 성경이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모여있는 곳으로 갔다 이렇게 하거든요. 모여있는 곳으로 갔다. 그러니까 이게 육적인 눈으로 보면 막벨라굴이라는 가족묘처럼 된 거기에 아브라함도 가고 아내 사라도 가고 아들 이삭도 가고 그 다음에 리브가, 그 다음에 야곱, 그 다음에 레아도 가고 나머지 또 이제 나중에 가잖아요. 그런데 이게 육적인 눈으로 볼 때는 어떤 가족묘에 죽은 사람들이 차곡차곡 가서 이렇게 쌓여졌다는 의미지만 영적인 의미로는 거기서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영적인 의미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다 모아졌다는 거죠. 그들이 있는 곳으로 갔다. 그래서 우리가 가야 될 곳이 있다. 성경이 계속 말하는데 거기가 천국이라는 것을 여기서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막벨라에 갔다. 이 말은 육적인 눈으로는 가족묘에 갔다는 거지만 거기에 그들에게로 갔다 이렇게 돼 있는, 그들에게로 영어로는 gathering이라고 모였다. 그러니까 천국에서 기다리고 있는 먼저 간 분들과 같이 만났다 이런 뜻이거든요. 바라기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지만 우리에게도 우리가 우리 먼저 가셨던 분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앞에도 있는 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갈 곳, 다시 만날 곳이 있다는 것을 여기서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야곱의 장례식을 잘 치르고 나니까 남은 형제들이 이제 걱정이 되는 거예요. 자기들이 젊어서 요셉에게 해코지했던 것이 기억이 나고 자기들 생각으로는 요셉이가 아버지가 계시니까 아버지 눈앞에서는 자기들을 해하지 않았었지만 이제 아버지가 가시고 나서는 자기들한테 이제 보복할 것 같다 생각이 돼서 자기들이 가서 이제 미리 <laughs> 동생한테 막 이렇게 아부하는 거죠. 우리 좀 이렇게 잘 봐달라. 아버지도 이렇게 팔아가지고 아버지가 잘 형제들이 사이좋게 지내라고 했다 하니까 야곱이가 그렇게 했다는 말까지 팔아가지고 하니까 요셉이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 말씀 오늘 19절 같이 한번 보시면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하면서 형제들을 돌보겠다고 이렇게 야곱은 계속 그 마음속에 확신이 내가 이렇게 고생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도 우연이 아니었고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주관하셔서 이렇게 되고 있다. 그래서 작년에 코로나 처음 시작하고 2월 달에 제가 키질 얘기했잖아요. 기억나시나요? 네. 코로나 탁 벌어지고 나서 키질. 그래서 제가 하나님이 이 코로나도, 아니 참새 한 마리도 그냥 떨어뜨리지 않는다고 하신 하나님이 이 코로나 같이 온 세상이, 대한민국만 해당되는 것도 아니고 미국, 유럽 모든 나라가 다 흔들리는 이것이 우연이 아니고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계시고 섭리가 계시다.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들에게는 키질, 흔들리면 이제 알곡은 앞으로 더 하나님 앞으로 이렇게 모이지만 이렇게 가라지같이 믿음이 형식적인 믿음이나 그냥 다른 목적으로 교회에 들락달락거렸던 믿음들은 떨어져 나가요. 그런 키질이 벌어지겠다 생각이 되면서 그런 말씀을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바라보는 중요한 관점은 큰 일이건 작은 일이건 좋은 일이건 나쁜 일이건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것을 항상 요셉이 철저했거든요. 하나님이 나에게 내가 고난도 많이 당하고 어려움도 당했지만 그러나 그것 하나님이 다 주관하셔서 하신 것입니다. 이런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살았는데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인생 살다 보면 어려운 일도 많고 힘든 일도 많잖아요. 그러면 왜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나에게 이런 일들이 벌어지나 생각이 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것도 우연은 아니라는 거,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뭔가를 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면 사실은 크게 낙심하지도 않고 크게 절망하지도 않고 좀 힘들긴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이를 통해서 뭔가를 하시고 계시겠거니 하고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그 시간들을 이렇게 통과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 오늘 요셉이 그렇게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그 일들조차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형제들과 화목하겠다고 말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게 뒤에 요셉이 죽어요. 근데 오늘 말씀 보면 형들보다 먼저 죽는 것 같아요. 오늘 말씀 24절 보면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요셉 형제들이 루벤부터 쭉 시므온, 레위 쭉 있잖아요. 그 다음에 11번째가 요셉, 12번째가 베냐민이고, 그러니까 요셉 앞에 10형제가 있는데 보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요셉이가 먼저 죽어요. 110세. 아버지는 147세까지 살다 죽고 오늘 보니까 형제들은 아직 안 죽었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죽으면서 형제들한테, 형이죠. 형들한테 동생도 있겠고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먼저 갑니다. 먼저 가는데 내가 죽고 나면 나도 우리 아버지 야곱이 있는 거기에 묻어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게 늘 자주 듣는 말 있잖아요. 올 때는 순서가 있어도 <laughs> 갈 때는 순서가 없다. 들어보셨죠? 네. 그게 여기서도 형제들 중에 12형제 중에 요셉이 먼저 가는 것 같아요. 보니까 성경을 보니까. 그래서 참 이 말씀을 보면서 참 준비를 해야 되겠다. 제가 예전에 읽었던 책 중에 속옷을 깨끗이 입어라, 깨끗한 속옷을 입어라 이런 책이 있어요. 그 책 내용이 뭐냐면 내가 아침에 회사 가는 사람이든 학교 가는 학생이건 갔다 올게 하고 집을 나섰는데 가다가 그날 갔다 갑자기 교통사고 차가 탕 쳐서 죽을 수도 있고 뭐 사고가 나서 죽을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내가 죽으면 뭐 예를 들어서 차에 쳐서 죽었다. 횡단보도를 건너는데 어떤 사람이 그냥 음주운전자가 와서 땅 쳐서 죽었다. 그러면 내가 죽고 나면 횡단보도에 내가 이렇게 죽어 있으면 이제 119가 와서 싣고 갈 거 아니겠어요? 119가 와서 싣고 가면 그럼 그 시신을 가지고 이제 병원으로 가겠죠. 그러면 병원에서 의사나 간호사나 이 사람들이 이제 뭐 죽었는데 확인하고 그러면은 이제 옷 같은 걸 벗겨서 영안실에 우선 안치시켜 놓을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런 식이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죽고 나면 내 몸을 다른 사람이 만지는 거예요. 옷도 벗기고. 그러면 속옷도 드러나잖아요. 그러면 막 더 더러운 속옷을 입고 있다가 그런 일을 당하면 내가 비록 죽었지만 내 몸에 더러운 속옷을 남들이 만지고 보면 좀 부끄럽지 않겠냐. 그러니까 아침에 나갈 때마다 속옷이 깨끗하지 않으면 속옷을 깨끗한 거 갈아입고 가서 언제든지 내가 이렇게 무슨 일을 당해도 남들이 나 더러운 속옷 보지 않고 죽었지만 의식이 없지만 창피하지 않게 살아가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책이 참 특이한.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깨끗한 속옷을 입어라는 그런 책은 언제든지 죽을 준비하라. 언제든지 죽을 수 있으니까 죽을 준비하라. 미리 인생을 준비하라. 그런 내용인데요. 오늘 요셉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형제들보다 먼저 가는 거예요. 태어나긴 늦게 태어났어도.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우리가 늘 아는 그 간단한 진리 있잖아요. 올 때는 순서가 있죠. 차곡차곡. 그런데 갈 때는 뭐 10살에도 갈 수 있고 5살에도 갈 수 있고, 예, 형들보다 내가 먼저 갈 수 있고 때로는 아버지 엄마보다 먼저 갈 수 있고, 그래서 언제든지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속옷을 깨끗이 입으라는 그 책 내용처럼 내가 이렇게 하루 종일 돌아다니지만 하나님이 나를 언제 부르실지 모른다. 언제. 내가 이렇게 산책 가다가도 갑자기 탁 쓰러져서 갈 수도 있고, 내가 이렇게 오늘도 뭐 운전하고 돌아다닐 일이 있는데 운전하고 가다가도 내가 아무리 안전운전해도 하도 요새는 그 옛날에 운전면허증을 남발하던 때가 있었잖아요. 그냥 아무나 운전면허 주던 운전면허증 쉽게 해가지고 요새 운전하다 보면 <laughs> 진짜 깜빡이도 안 듣고 그냥 갑자기 팍 들어오는 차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운전의 기본을 익히지 못한 운전자들이 많더라고, 돌아다녀 보면. 그러니까 내가 안전운전을 해도 이상한 운전을 잘 못하는 분들도 많고 하니까 그분들이 갑자기 탁 치고 들어오면 그냥 꽝 사고 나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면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해야 되겠다. 오늘 이 요셉이가 먼저 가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이 오늘이라도 나를 부르셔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날마다 이렇게 깨어서 준비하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 야곱의 죽음도 보고 또 요셉의 죽음도 보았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서 설 수밖에 없는데 항상 깨어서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이 되도록 축복해달라고 우리가 한번 주여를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